자, 십삼 강으로 가도록 하죠. 자, 시장 파트입니다. 부동산 시장 제십삼 강 들어갑니다. 자, 부동산 시장 파트는 어, 문제 비중이 뭐 한, 한 문제나 두 문제 정도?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부동산 시장의 특성하고 기능인데, 특히 특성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이제 한 문제 배정이 되고, 자, 두 번째는 이제 효율적 시장입니다. 효율적 시장, 시장의 효율성. 그래서 효율적 시장 이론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할당 효율적이라는 게 있어요. 할당 효율적, 할당적 효율적 시장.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유일하게 정보가치라는 그 계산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 파트에서는 아직 투자 파트를 넘어가진 않았기 때문에 어, 계산이 나오겠지만 계산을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여기를 이제 나중에 투자론을 하고 오게 되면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간단하게 이제 화폐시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얘기하고 어, 계산 문제가 하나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택시장은 우리가 주택시장에 대해서 어, 시장에 대한 주택시장에 대한 뭐 주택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요새 출제가 잘 안 돼요. 근데 이제 어, 여가과정이라는 주택의 여가과정이라는 자체가 시험 문제는 나오는데, 이 여가과정 자체는 제가 정책 파트와 연결해서, 연결해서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효율적 시장하고 여, 주택 여가과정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나중에 제가 정책과 관련돼서 엮으시고, 주택시장의 개념만 간단하게 이제 볼 겁니다. 자, 일단 다른 것들은 그렇게 출제 빈도가 높지 않은 백삼십 페이지. 자, 부동산 시장입니다. 자, 부동산 시장의 개념. 부동산 시장이라는 자체는, 자, 이건 출제 빈도가 좀 낮은데, 자, 우리가 부동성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부동성 때문에 토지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자, 시장 자체가 우리가 이 자체적으로 추상적이기도 하고 구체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라는 자체가 이제 부동산 시장이 계속적, 한 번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 규칙적으로 나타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추상적이라는 학자가 있고 구체적이라는 학자가 있어요. 두 가지를 이제 다 얘기하는데, 자, 추상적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부동산이라는 자체는 어, 어디에다가 구체적인 장소를 가지고 얘기하진 않아요. 단순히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서울의 동대문, 남대문 시장 가면 옷 사러 가시면 되고요. 노량진 수산시장 가면 되거든요. 부동산은 꼭 강남에 가야 되는 건 아니죠. 중개업자를 또 활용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동시장, 노동력이 거래되고 금융시장, 돈이 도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머릿속에 추상화된 개념이죠. 추상적 시장이라고도 하고, 근데 이제 학자들은 지리적 구역으로 나눠졌다는 거죠. 그래서 추상적으로 얘기한다는 것은, 자, 어떻습니까? 수요와 공급이 나타나서 항상 어, 우리가 이거는 자본시장의 일종이고요.
구체적으로 이제 지리적 구역으로 같은 지역으로 이제 나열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건 공간시장인데, 아, 거의 뭐 시험 문제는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학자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냥 둘 다 다 추구한다. 이렇게 해서 가지고 그냥 밑줄만 치고 갈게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일단은 거기에 밑에 구체적, 한 다섯 번째 구체적과 추상적을 다 필요로 한다. 그래서 일 번에 가시면 이제 추상적인 시장이라고도 하고 지리적 구역인 이 번에 구체적 시장이다. 그렇게 하면 간단히 보자. 그다음 부동산 시장의 유형도 주거, 상업, 공업, 농업은 모르실 분 없죠. 특수목적 유형은 묘지, 골프장, 공원은 특수목적이다. 그다음 주체에 따라서 아까 매도자 시장과 매수자, 매도자는 가격이 올라가고 매수자는 가격이 떨어질 때, 그다음 물건에 따라 객체에 따라 다를 수도 있더라. 참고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넘기시면 이제 백삼십이 페이지로 가시면 부동산 시장과 완전 경쟁 시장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뭐 여기도 이제 실질적으로 완전 경쟁과 부동산 시장을 묶어서 비교해서 물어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부동산 시장은 불완전 경쟁이거든요. 현실 시장이 다 불완전이에요. 그래서 완전 경쟁은 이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완전한 경쟁을 이론적으로 완벽한 시장은 없죠. 보통 현실 시장이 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전 경쟁은 학자들이 많은, 만든 이론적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의 시장은 불완전한 시장이다. 그래서 요거가 이제 비교가 돼야지만 부동산의 시장의 특성을 여러분들이 어, 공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가 그 완전과 불완전 경쟁, 그럼 완전 경쟁 시장은 완전한 경쟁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학자들이 만든 이론상이다. 그래서 이론이기 때문에 기준을 가지고 보자. 그럼 현실은 다 불완전이다. 불완전 경쟁 시장을 봤을 때 우리 부동산 시장도 불완전 시장이죠. 부동산 시장도 불완전 경쟁 시장이다. 경쟁 시장. 자, 그렇다면 우리가 부동산에 비읍 들어가잖아요. 얘도 이제 불, 불완전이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는 불완전하다. 현실은 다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좌측에 얘기도 있지만 오른쪽에 이제 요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바로 요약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물론 뭐 내용을 읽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여기 읽어보시고 키포인트만 잡는 거죠. 그 완전 경쟁과 불완전의 차이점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자, 완전 경쟁은 어, 수요자와 공급자가 다수예요. 그래서 가격을 거의 다 이제 순응하거든요. 그래서 가격 순응자다. 그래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 경쟁과 불완전은 첫 번째 우리가 다른 점. 완전 경쟁은 수요자와 공급자가 다수죠. 근데 자, 우리 부동산, 부동산은 소수입니다. 아, 이 소수라는 게 시험에 나왔어요. 자, 왜냐하면 부동산의 그 자체적으로 우리가 이 수요자와 공급자가 제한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 수요는 고가성이기 때문에 비싸요. 저소득층이 시장 진입이 어렵죠. 그래서 불안전하게 만들고, 공급은 제한돼 있습니다. 토지가. 그래서 공급자도 제한돼 있다. 그래서 부증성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완전 경쟁은, 완전 경쟁은 물건이 다 동질하죠. 상품에 다 동질합니다. 근데 우리가 부동산은 토지가 비동질성을 띠죠. 동질하지 않다는 얘기죠. 다 다르다. 그래서 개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토지의 특성과 연관이 되죠. 자, 완전 경쟁은 자, 언제든지 다수다 보니까 시장의 진입과 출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항상 어, 탈퇴, 자유. 그죠? 우리가 시장에 참여라는 것은 진입하고 어, 탈퇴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완전 경쟁은. 그래서 어, 시장이 진출입이 용이하다. 그래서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진입과 출입이 용이하다. 그래서 용이. 그래서 어, 진입과 퇴거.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진입과 퇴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진입한다, 퇴거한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 우리 집 앞에 슈퍼마켓 생겼다. 진입, 나갔다, 퇴거. 근데 우리가 진입과 퇴거가 용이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전하기 때문에 용이하지가 않다. 그래서 시장을 저소득층이 진입하기 어렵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완전이니까 완전히 들어가죠. 그럼 정보의 완전성이죠. 정보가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비용이 필요 없고, 자, 우리는 불완전해. 그럼 정보의 불완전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제 정보 비용이라는 게 들어가고, 어, 정보 비용이 필요하죠. 그래서 요 정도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가시면은 완전 경쟁은 일물일가의 법칙이 성립되니까 우리가 항상 초과에는 얻을 수 없어요. 다 정상이만 얻고, 불완전은 어디가 다 틀리고 초과안도 우리가 얻을 수 있죠. 정보 비용이 존재하니까. 완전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아까도 미리 말씀드렸지만 부동산 시장의 특성에서 거의 시험에 나온다고 봐야 돼요. 그럼 우리 부동산 시장의 특성이라는 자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내용을 이제 다 봤으니까 조금 지우고, 우리가 불완전하다, 그 다음에 소수다, 그 다음에 비동질이다, 정보의 불완전성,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시장의 특성과 기능을 보겠습니다. 이건 머릿속에 이제 엄청 시험에 나왔던 걸 이제 기억해 두시고 들어가도록 하죠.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우리 부동산 시장의 특성이에요. 여기가 이제 별표를 한 두 개 정도 쳐놓으세요. 가끔가다 출제가 되는데 자주 출제가 되죠. 세 개 정도는 좀 그렇고요. 특성은 일반 재화와 다른 특성이에요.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볼펜은 움직이지 않는데 부동산은 움직이죠. 그래서 시장에 대한 지역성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시장의 지역성.
자, 국지성이라는 것은 지역으로 국한됐다는 거죠. 그래서 부동성 때문에 움직이지 못해서 그래요. 부동성 때문에 그렇다. 자, 우리가 만약에 자, 전국이 있고 서울하고 자, 인천은 부동산이 다릅니다. 그래서 모나율편이 여러분들 천 원이라면 전국이 다 천 원이죠. 여기만 천 원이 아니라. 근데 만약에 이, 인천에서 천 원 받는데 서울에서 이천 원 받는다. 물건 띄워다 팔면 돈이 되겠죠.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다음에 모나율편은 움직이기 때문에 모나율편이 여기서 굉장히 남아돌아요. 초과공급이고 여기가 초과수요라고 한다면은 수급 조절이 돼서 자, 천 원이라는 가게가 균질적인 가격이 형성되겠죠. 그래서 가격 파괴가 안 나타납니다. 근데 이거는 부동산은 안 움직이기 때문에 초과수요니까 가격이 올라가겠고 초과면 가격이 떨어지죠. 그래서 반대가 될 수도 있고요. 그 지역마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부동성은 개별 물건마다 다른 게 아니라 지역마다 다르다는 거죠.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국지성이 나타나면 무조건 여러분들이 요거는 부동성과 연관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밑에 우리가 일 번의 국지화, 어, 지리적 위치 고정성이 부동성입니다. 그래서 지리적 위치 고정성, 박스 부동성. 그 다음에 이 번에 가서 움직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직접 이 정보활동이나 중개활동을 해야 돼요. 임장활동을 해야 되고, 그래서 중개업자의 지역 간 분업이 생기고, 자, 시장이 이제 분화되면서 부분 시장별로 우리가 이제 전국이 있으면 서울과 인천, 서울도 구마다 틀리죠. 그럼 강남구는 강남구마다 동해도 틀리죠. 그래서 우리가 부분 시장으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부분 시장으로. 그래서 시장이 세분화되어 있다. 시장 세분화. 세분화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 다 부동성 때문이다. 그래서 부분 시장별로 시장이 불균형을 초래한다는 것도 어, 시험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불균형이라는 것은 수요 공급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가 들어가는 이제 비 쓰리지가 있는데, 자, 우리가 아까 완전 경쟁은 물건이 동질했어요. 근데 우리는 동질했는데, 우리 그러면 동질이라는 것은 공개성하고 똑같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 자, 콜라가 여러분들 나가셔서 이제 콜라가 예를 들어서 캔콜라가 뭐 칠백 원이다. 여기만 칠백 원이 아니라 전국이 다 칠백 원이에요. 똑같은 상품을 한번 거래가 되면 그 상품의 품질이나 가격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그럼 칠백 원도 알고 그거 다 마시면 콕 쏜다는 걸 알거든요. 그럼 내일 만약에 어, 부산 가서 어, 캔콜라를 여러분들이 오백, 칠백 원이라는 게 입력이 됐기 때문에 칠백 원을 내고, 아, 이 뭘 먹으면 콕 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건 동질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 부동산은 아까 부동산의 특성에서 개별성이라는 게 있었어요. 비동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떻습니까? 비공개라는 얘기죠. 그럼 거래가 은밀하게 이루어지죠. 그러면 우리가 어, 우리 정보 수집이 어렵고 정보 탐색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비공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일물일가가 안 되니까 물건이 다 표준화되어 있지가 않아요. 규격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비표준화죠. 그래서 일물일가가 안 되고, 자, 비조직성이라는 걸 씁니다. 비조직성.
자, 비조직이라는 것은, 자, 칠판 두 개는 물건이 똑같죠. 이게 두 개. 그럼 본사에서 물건 띄어다 팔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물건이 다 틀리기 때문에 본사에서 물건을 띄어다 팔 수 없습니다. 그럼 유통구조를 통해서 가격을 통제하기가 어렵죠. 어, 상품이 다 틀리니까. 자, 이거는 유통구조가 생산자, 도매상, 소매상, 소비자가 있죠. 근데 우리 토지에 도매, 소매를 못 들어보셨잖아요. 자, 그러면 자, 갑니다. 자, 쓰리비예요. 세 가지 B가 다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개별성 때문에 물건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공개가 아니라 비공개, 은밀하게 이루어져서 은밀하니까 굉장히 어때요? 사적인 경향이 강합니다. 그 내용이. 그래서 밑에 가시면 정보 수집 어렵고 정보 탐색 비용 많이 들어가고, 자, 일물일가가 안 되니까 규격과 표준화가 어렵죠. 대량 생산으로 공급 가격을 인하시킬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 지원은. 근데 우리 부동산은 일물일가가 안 되고 개별성 때문에 표준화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일물일가 법칙이 적용이 불가능하다고 돼 있죠. 비조직화 돼 있습니다. 집중 통제가 곤란하죠. 유통구조를 통해서 가격 통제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B가 꼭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수급 조절의 곤란성이라는 것은, 자, 수급 조절의 곤란성은, 자, 우리가 부동성 때문에도 괜찮, 됩니다. 수급 조절이 안 되니까 아까 형성이 안 됐죠. 근데 부동성 때문에 땅이 제한된 상태에서 수요가 증가하더라도 공급을 가, 갑자기 올릴 수가 없어요. 근데 자, 이게 중요한 게 아까 그 수요가 증가할 때 공급이 완전 비탄력적일 때는 가격은 더 상승하고 탄력적인 덜 상승하죠. 그러면 단기라는 건 어때요? 앞쪽에서 배웠을 때 단기가 비탄력적이잖아요. 그럼 공급이 비탄력적일 때는 가격 상승이 더 상승합니다. 그럼 단기적으로 가격이 왜곡된다는 걸 앞쪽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장기적 가격의 왜곡이 아니라 단기적 가격 왜곡이다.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잘 나옵니다. 단기적 거래가 곤란하다. 그 유동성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래서 부동성으로 인해서 수요가 증가하더라도 가격 상승하더라도 공급은 높이기 어렵기 때문에, 늘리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어때요? 단기적으로 가격이 왜곡되죠. 그 다음에 매매 기간의 장기성이라는 것은 네 번째, 매매 기간의 장기성은, 자, 이 매자가 팔매도 되고 살매도 됩니다. 그죠? 그럼 파는데 오래 걸린다는 건 고가성 때문에 구매 자금을 측정하는데 오래 걸리고, 자, 우리가 사는데, 사는데, 파는데 왜 그럴까? 파는 데는 부동산은 환금성이 약해요. 돈으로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빨리 내놓으면 급매로 내놔야 돼요. 싸게 내놓죠. 마음이 아파요. 그러면 단기에 제값을 못 받죠. 단기적으로 이제 우리가 제값을 못 받, 단기적 거래가 곤란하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환금성이 떨어져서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 이 건축 완성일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또 가격 왜곡이 되겠죠. 법적 제한이 가하다. 자, 우리 부동산은 제 과목을 빼면 다 법입니다. 민법, 공법, 세법, 공시법, 중개업법. 그럼 어떻죠? 자체적으로 법 제한이 지나치게 많으니까 부동산 시장을 왜곡하는 중요한 이유가 되죠. 시장 진입이 어렵고요.
자금의 유용성, 부동산은 고가입니다. 그러면 자금을 값싸게 대출받아서 많은 수요자 시장에 참여를 해야 돼요. 공급자가. 이자율이 하락해야지만 좀 많은 사람이 또 구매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고 지금까지는 시장의 특성이었습니다. 근데 예전에 이제 시장의 특성과 기능을 어, 우리가 나눠서 문제를 한번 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시는 것은 부동산 시장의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만 우리가 비공개성이 나왔었기 때문에, 자, 여기다는 제가 부동산 시장의 기능을 놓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기능. 자, 그러면은 교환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자, 재화 어떻게 다르냐만 우리가 볼게요. 자, 여기 갖고 계시는 볼펜하고 부동산이 틀린 게 시장의 특성이에요. 그죠? 자, 볼펜은 움직이지만 부동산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지역마다 다르고요. 볼펜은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것은 동질하기 때문에 천 원이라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부동산은 비동질하기 때문에 비공개입니다. 그럼 우리가 비공개성이라는 것은 기능이다 하면 안 돼요. 특성입니다. 근데 교환 기능은 부동산도 현금과 교환했지만 우리가 집, 이 볼펜도 교환할 수 있죠. 교환 기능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장의 특성은 일반 재화와 다른 특성이고 일반 재화처럼 우리 부동산도 시장의 기능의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이제 자원 배분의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원 배분. 자원 배분의 기능도 되고 이제 자원, 공간 및 자원 배분의 기능인데, 자, 우리가 요즘은 오피스텔이 많기 때문에 서로 경쟁이 심해요. 그럼 리모델링을 하죠. 그럼 더 많은 리모델링을 해서 더 많은 이유, 저, 자원이 이제 거기에 들어가서 돈이 투자됐으면 어, 돈 먹고 돈, 돈 넣기죠. 그래서 돈 먹고 돈 먹기죠. 그래서 어, 더 많은 수익이 이윤이 있는, 더 많은 이윤이 나는 쪽으로 자원이 배분돼요. 그래서 공간이 창출되면서 우리가 수선이 되죠. 그래서 밑에 가시면 이제 각종 공간에 경쟁을 통해서 유지 수선이 돼서 개축합니다. 건물을 자원 배분의 역할을 해서 공간에 대한 배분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부동산과 현금 교환할 수 있고 경기가 안 좋은 부동산과 부동산 교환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가격 창조 기능, 가격 행정 기능이 아니라 형성 기능입니다. 그래서 좀 오타났어요. 가격 창조고 가격을 형성시키는 역할을 하더라. 자, 그래서 이제 그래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그래도 여러분들 이제 그래프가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으니까 이게 가격이고 이게 시간입니다. 그럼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있어요. 이게 S죠. S라는 것은 매도자를 얘기를 해요. 매도자. 자, 우리가 초기에는 이제 어떻습니까? 매도자는 만약에 딱 일억으로 거래되는 게 정상적인 시장 가격인데, 자, 매도자는 처음에는 비싸게 받아달라고 그러죠. 일억 천에 받아달라고 그래요. 근데 매수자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게 이제 간다는 건 바이어죠. 매수자예요. 그러면 얘는 구천에 받아달라고 그래요. 안 만나죠. 그러면 중개업자가 이 중간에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중간에서 가격을 이 조정해서 형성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매도자는 가격을 상향 조정시키라고 하고 얘는 하향 조정시키라고 해서, 자, 우리가 여기 안에서 가격이 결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물고기의 대가리고 몸통이고 여기 꼬리입니다. 그러면 이 몸통에서 일어난 게 부동산 시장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우리가 세 번째 줄 보시면 매수인은 주관적 제한 가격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매수자는 떨어뜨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B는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아니죠. 이 매수자는 올려야 되니까 B는 시간에 따라서 상승하고 매도인은 시간에 따라서 내리라 그러죠. 그럼 저하됩니다. 그럼 중개업자가 중간에 가격을 조정하죠. 결국 우리가 매도, 매수인이 더 이상 지불할 수 없는 상한 가격과, 우리가 보통 수요자가 원하는 가격은 최고 가격이거든요. 그 이상은 더 못 지불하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매도인이 더 이상 양보할 수 없는 하한가. 자, 우리가 공급 입장에서는 공급이 원하는 가격은 생산비는 건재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최소 가격이다 이렇게 수용급에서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 안에서 피지점이 가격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그 박스 안에, 우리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습니까? 가격이 형성되고 파괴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넘기시면은 정보 제공이라는 게 있어요. 시장에 정보를 제공을 받습니다. 우리는 시장에 나가면 정보를 얻죠. 그러니까 정보 제공이라는 게 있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양과 질의 조정. 양과 질의 조정. 그래서 양과, 양과 질의 조정. 자, 우리가 농지가 택지로 바뀌면, 이건 제가 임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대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거든요. 농지가 택지로 바뀌게 되면 땅의 질이 높아져요. 그러면서 땅값이 오르니까 건물을 고층화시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건축물의 양도 늘어난다는 거죠. 그럼 도시가 성장된다는 거죠. 양과 질이 조정되더라, 알아서. 그 다음에 이제 계속적인 부지 경쟁은 한번 나왔었는데, 자, 부지는 우리가 어떻게, 좋은 땅은 이제 서로 경쟁이 심해요. 그래서 모든 부지는 이제 어, 경쟁을 하다 보니까 가장 그 좋은 토지 이용으로 이제 형태로 이제 결정이 되면서 계속적인 부지 경쟁이 생긴다는 것도 기능인데, 자, 일단은 우리가 좀 재밌게 가볼게요. 특성하고 기능을 나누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간다면, 자, 지금 김군하고 정량이 있습니다. 자, 김군이 정량한테 섬에 놀러 가자 그래요. 백기 크는 섬에. 안 간다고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꼬십니다. 그냥 아침에 갔다가 저녁 때 오자. 그래서 일찍 가서. 그래서 꼬셨어요. 그래서 갔다가 배가 이제 마지막 배입니다. 마지막 배여서 우리가 이제 원래 다섯 시 배인데 여섯 시 배로 속이고 한 다섯 시 십 분쯤 들어오니까 나가고 있어요. 나가는 순간 정량은 울겠죠. 아, 김군은 웃습니다. 그럼 얘가 얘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얘가 좀 혀가 짧아서 교를 못합니다. 그래서 고! 그래요. 그래서 얘가 김군이 정량한테 자고가 정량합니다. 그러면 자고가 정량이라는 자체는 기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일 탄을 만들어 놨는데, 자, 이 수강생들이 이 탄을 좀 만들어 왔어요. 이건 이제 우리가 다 듣는 분이 다 성인이시니까 좀 야하더라도 좀 들어보세요. 수강생들이 만들어 왔는데, 자, 이게 자고와 정량이 이제 오프라인에서 자꾸 이제 아주머니들이 자고와 정량은 이 정량 보고 자고 가라는 거거든요. 근데 자고 가라는 자체가 나쁘게 들 마시고 그냥 어, 어떻습니까? 내가 방을 잡아놨으니까 너 자고 가라 그런 얘기예요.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이 탄은 이제 이게 기능이라는 자체가 안 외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제가 만들지 않고 수강생들이 만들어 왔는데, 그래서 어떻습니까? 자, 우리가 이제 김군이 정량한테 우니까 좀 이렇게 술 한잔 마시면서 얘기를 하면 돼요. 술 마시러 갔대요. 정량이 술을 이제 취하니까 웃기 시작한대요. 그래서 김군 보고 딱 쳐다보면서 너 남자로서 그 기능 있니? 이렇게 합니다. 기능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특성과 기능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습니까? 비공개라는 자체는 이게 특성이었잖아요. 비공개가 시장의 기능이 들어갔거든요. 자고가 비향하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암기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암기해서 특성과 기능이 좀 다르더라. 이렇게 해서 이제 암기 기법을 가르쳐 드렸고, 그 다음에 거기에 나와 있는 이제 그 단기와 장기라는 것은 앞쪽에서 단기는 공급하기가 힘들고 장기는 공급이 쉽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단기는 신축이 안 돼요. 신축이 안 되기 때문에 단기는 우리가 공급이 안 됩니다. 장기는 신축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적어 놓으세요. 이건 꼭 제가 약속을 드릴게요. 우리가 나중에 이백십일 페이지 가시면 정책 파트에 지역 지구제라는 게 있어요. 자, 어차피 이제 동영상이라는 자체가 중요한 거는 반복학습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때 가서 바로 여기를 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책과도 관련이 되기 때문에 어, 단기와 장기에 실질적으로 이제 지역지구제를 실시해서 단기는 신축이 안 되고 장기는 신축이 되면서 그걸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때 말씀을 드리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백사십 페이지도 어, 단기와 장기는 그때 가서 얘기를 해드리고 하고, 그 다음에 백사십일 페이지 가시면 주택 서비스라는 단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주택 서비스라는 자체가 예전에 한번 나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뜸합니다. 뜸해서 그냥 우리가 여러분들 들어보시면은, 자, 주택은 주택 서비스라는 걸로 분석을 해야 된다. 그럼 우리 부동산 시장은, 자, 부동산 시장은, 시장은 분류를 할 때는, 분류를 할 때는 불완전 경쟁 시장입니다. 불완전 경쟁 시장인데, 자, 분석을 할 때는 완전 경쟁 체제로 한번 분석을 해보자는 얘기죠. 그래서 주택시장을 분석을 할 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주택시장을 분석을 할 때, 자, 우리가 어떻습니까? 자체적으로, 어, 주택은 다 물리적으로 틀려요. 불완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개별성 때문에 물리적으로 다 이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러면 동질적으로 파악해서 우리가 완전 경쟁 체제로 분석을 해보자. 분석은 완전 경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주택 서비스입니다. 주택 서비스라는 자체는 우리한테 주택이 효용을 주는 건 똑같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정부가 이제 주택 시장을 분석해서 갑돌이한테 물어봤어요. 야, 너 어디 사냐? A 지역에. 아파트 살아요. 몇 평? 삼십이 평에 사는데요. 그러면은 네가 거기서 얻는 효용은 얼마니? 얘가 뿅 가 있어요. 백이에요. 너 너무 좋아요. 뿅 갔어. 그럼 얘가 이제 일 년 있다가 정부가 전화를 해서 너 어디 있어? B 지역으로 이사 갔대요. 단독주택 있는데요. 몇 평에? 이십사 평에. 그럼 너 효용 어때? 아니, 저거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효용도 같다는 거야. 그럼 효용은 같기 때문에 동질적으로 간 거지. 그럼 이질적으로는 틀리지만 이 효용 면에서는 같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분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택 서비스라는 것은 밑줄만 백사십일 페이지 주택이 소유자에게 제공한 효용입니다. 그래서 물리적 주택으로는 실체로 보지 않습니다. 물리적으로는 분석이 어려워요. 그래서 주택 서비스를 제공하는 효용이라는 것으로 봤을 땐 동질적 상품으로 취급한다면 주택시장에서 분석의 대상을 주택 서비스의 개념으로 어, 우리 하는 거죠. 그래서 완전 경쟁 시장에 가정해서 우리가 상품의 동질로서 이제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다라는 것만 갖고 가세요. 주택 유량과 저량이라는 건 앞쪽에서 했었죠. 유량과 저량. 그래서 우리가 앞쪽에서 기억이 안 나실 텐데 수요공급에서 했었어요. 그래서 페이지로 가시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칠십구 페이지 가시면 주택이라는 것은 어, 아까 단기는 공급이 안 돼요. 그럼 공급이 저량이라는 개념이죠. 기존 주택이고 장기에는 신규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넘기시면은 백사십이 페이지 가시면은 이제 주택시장에 대한 분석이라는 자체도 일반 시장이라는 분석은 양적 분석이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 번에 가시면은 이제 요게 추상적인 서비스, 주택 서비스로 봐서 동질하다고 생각한 상태에서 그냥 기본 단위로 주택 단위를 본다. 그래서 총량 분석을 해서 주택 필요량 산정을 해서 우리가 어떻습니까? 재고차 대조법, 재고 갖고 따지고 가장률, 가장, 집집마다 가장이 있고 직접 조사하는 게 있는데, 부분 시장이라는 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지역마다 다르단 말이야. 그럼 질적 분석을 해서 지역마다 부분 시장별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부동산 시장이 정부 입장에서는 완전 경쟁의 주택 서비스로 동질하게 봤을 때는 전체 시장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질적으로 봤을 때는 지역마다 틀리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질적 분석이 지, 지, 지역마다 부분 시장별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밑에 가시면은 요거 하나만, 우리가 나중에 시장 세분화와 시장 차별화라는 게 굉장히 많이 뜹니다. 뒤쪽에서. 그러면은 우리가 세분화라는 자체는 부분시장이라는 건 이제 수요와 공급을 분석해야 돼요. 그럼 사, 세분화는 수요자를 나누는 겁니다. 사람을 나누는 게 세분화예요. 근데 우리가 공차, 공차 이렇게 보세요. 그러면은 공급에 대한 상품에 따라서 상품을 차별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세분화시켜야 되지 차별화시키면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여기가 학원이라면 한 다섯 명에서 친해.
근데 한 명이 모의고사 안 나와, 점수가. 야, 너 밥 따로 먹어라, 얘. 그럼 안, 안 되는 거야. 그럼 사람은 세분화, 어, 공급 상품은 차별화. 그래서 공차. 그래서 제품의 특성에 따라 공급 부동산을 분석하는 것은 이 공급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차별화시켜서 공급 부동산은 제품에 따라서 나누니까 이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나눠서 어, 공급에 대한 상품에 따라 나누는 것은 차별화입니다. 공차. 근데 사람을 나누는 거, 수요자를 나누는 건 세분화예요. 소비자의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성별, 연령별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마케팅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꼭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파악하는 건 그냥 간단하게 보세요. 우리가 일반 시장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는 주택 서비스로서 양적인 것만 보는 거죠. 근데 양적인 것만 봐서 예를 들어서 어, 공급이 있고 수요가 어느 정도 백, 백 있다. 그럼 맞다는 자체가 안 되는 게 부분 시장별로 달라요. 그럼 정부는 부분 시장별로 분석을 해야 되죠. 양적만 아니라 질적도 봐서 수요공급의 부분 시장별로 들어가서 수요공급을 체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수요와 공급을 분석하는 게 사람은 세분화, 어, 공급은 차별화. 그래서 제품에 대한 특성에 따라서 공급 부동산을 나누는 것은 우리가 차별화, 제품은 차별화, 제품에 대한 공차, 그 다음에 사람은 세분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좀 끊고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우리 시장이 완전 경쟁이 아니라 불완전 경쟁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체적으로 어, 우리가 시장의 특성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어, 국지성이라는 게 우리가 튀어나오고요. 부동성, 그 다음에 비공개라는 게 쓰리비가 있죠. 비공개, 비조직, 비표준화, 개별성이고, 그 다음에 수급 조절이 어렵다. 단기적인 가격이 또 왜곡된다. 이게 잘 출제가 되고요. 비공개성은 특성이에요. 자고가 정량, 자, 자, 자원 배분. 자, 고는 고환 기능이 아니에요. 교환 기능입니다. 교환 기능. 그래서 자고, 가, 가격 형성. 자, 정, 정보 제공, 정양, 양과 질의 조정. 너 기능 있니? 그래서 기능이고, 그래서 나눠주기 바랍니다. 주택시장은 잘 안 떠요. 그래서 주택시장은 주택의 여가과정 같은 건 이제 우리가 주택 정책과 연계되기 때문에 시장 파트에서는 그게 좀 유력하고, 물리적은 이질적으로 완전 경쟁을 분류할 때는 불완전이지만 분석할 때는 주택 서비스로 가자는 거죠. 동질한 상태에서 전체적인 일반 시장을 분석하고 세부적으로 부분 시장으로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시장 파트에 대해서 지금 십삼 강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의 특, 특성과 기능이 중요하고, 자, 십사 강에서는 효율적 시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좀 쉬었다가 십사 강 요거 효율적 시장이 시험에 나왔었거든요. 요번 시험에 좀 쉬었다가 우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 가시죠.